안녕하세요, 중수돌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칠일 목요일 장 마감 후고요. 오늘 코스피는 일 점 삼삼 퍼센트, 그리고 코스닥은 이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어요. 간만에 어, 양매수가 좀 들어온 하루였고요. 어제 파월 의장의 뭐 영 점 이오 퍼센트로 금리 인상을 하였고, 아, 하, 아, 금리 인상 발언을 하였고, 그리고 올 한 해 일곱 차례 정도 금리 인상을 하겠다. 영 점 이오씩. 어, 우리가 예상했던 부분이라는 거죠. 어, 그럼으로써 시장은 올라왔다. 뭐 또 한편으로는 우크라이나, 러시아의 전쟁이 끝나진 않았지만 뭐 좋은 결과물이 나올 것 같다라는 그냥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곤 있어요. 근데 뭐 믿을 수는 아직 없다라는 거고요. 오늘의 이 흐름, 어, 수급 주체를 좀 보면 코스피 양매수가 들어왔고요. 참 오랜만이죠. 어, 양쪽에서 매수가 지금 이틀 연속이에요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간만에 들어온 이 외국인 매수세가 꾸준히 유지되는지 체크해야 되는 거고, 이 흐름이 유지되면 뭐다? 제약바이오가 어느 정도 힘을 발휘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죠? 어, 그 여파대로 좀 현재는 움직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. 코스피도 오랜만에 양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. 어, 오후장 들어와서 두 시 넘어서 물량이 늘어나면서, 즉, 어, 외국인 투자자들이 개관 투자자들의 물량을 받아주면서 오후에 좀 급락을 했어요. 아, 급락이라기보다는 좀 시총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주가가 빠졌다. 어, 최근에 외국, 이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받았으니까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오후에 받아줬다. 왜? 개인들 물량으로 나올 만한 게 특별하지 않으니까. 왜냐? 거진 대부분 물렸으니까. 밑에서 얼마나 샀을 거냐라는 거죠. 그러니까 왜 개인들 물량보다는 오후장에는 외국인들 물량이 빠져, 아, 저기 기관들 물량이 빠져나오면서 손바뀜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돼요. 뭐 근데 사실 얘네들이 꾸준히 사는 것보다 그래도 코스피긴 하지만, 어, 외국인 투자자들이 사는 게 차후에는 훨씬 나은 그림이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찌됐든 이 수급의 이 흐름이 내일도 혹은 월요일도 이어지는지 봐야 되는 부분인데, 내일은 금요일이죠. 그럼 오전까지는 크게 별탈 없더라도 오후에는 주말에 혹시나 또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에 대한 부담감이든 그런 부분 때문에 수급이 조금 이탈할 수 있으니까 월요일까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. 어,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말씀드린 기준까지 다, 다, 어, 다 달았다. 무슨 말이냐? 박스권을 얘기 드렸던 부분이잖아요.
요렇게 박스권이고 뭐다? 여기가 중간값이다. 중간까지 갖다 놨으니까 위로 올라차면 여기에 또 중간에 중간값, 그 다음이 여기가 단기 박스 고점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인데, 어, 이 중간에 중간값 위에서 시가를 형성하니까 박스 상단까지 가다가 막 뭐 닿지 못하고 밀린 자리예요. 어, 밀린 자리다. 그래도 현재 그림이 나쁘진 않아요. 즉 오늘 미국 시장에 또 무슨 여파가 나와서 어, 내일 우리 시장이 개파락만 하지 않는다면 이천육백구십 포인트 밑으로만 이탈해서 시가를 형성하지 않는다면 뭐한다? 다시 한번 이천칠백 포인트 그리고 이천칠백십오에서 이천칠백이십 포인트, 항상 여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이 자리, 요 자리를 다시 한번 내일 확인할 수 있다. 왜? 어, 오늘 외국인들 들어왔던 이 기관들 물량을 오후에 봐줘줬던 이 손바뀜이 내일 한번 더 쏟아내는 그림으로 만들어낼 거냐만 우리는 체크하면 돼. 아무리 금요일이라고 하지만 어, 그게 아닐 거라면 이천육백구십 포인트 위에서 버티면서 월요일까지 시간을 끌어야 된다라는 기준인 거고요. 그게 아니면 뭐다? 이랬든 저랬든 이 갭자리는 한번 메꾸로 내려온다. 언제? 내일 혹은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까지. 어, 그 안에는 한번 메꾸로 내려온다. 굳이 안 메꿔도 되는 갭이긴 하지만 이놈의 시장은 항상 수급이 들어오면 팔기 바빠서 웬만하면 갭을 다 메꾸고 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코스닥도 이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왔어요. 그죠? 음, 요렇게 기준 하나, 요렇게 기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? 그죠? 상단 건드렸다. 그럼 이제는 구백십오 포인트 위로 안착하느냐 못하느냐의 관점이고요. 안착하지 못하면 요 갭자리 또 한번 메꾸로 내려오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. 밑으로 내, 어, 눌릴 수 있는 자리는 구백 포인트와 그리고 팔백구십오 포인트까지는 열어놔야 된다. 뭐 그거 그 자체가 내일 악재가 터진다면 내일 하루만이겠지만요. 요, 요것도 마찬가지로 월 화요일까지는 봐야 된다. 무슨 말이냐? 이 위로 못 올라타면 봐야 된다. 그래도 그나마 긍정적인 건 요렇게 안 가고 요렇게 갈 생각인가 봐요. 어. 이 위로 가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코스피도 그런 흐름으로 좀 이어지면 좋다라는 거고요. 음, 요, 요, 여기보다는 요 위가 낫다라는 거죠. 코스피도.
이해되시죠? 어, 그런 관점으로 차트 보시면 될 것 같고, 코스닥은 이 구름대 하단에 다 왔어요. 그러면 이 자리를 뚫어놓고 게 내일까지, 내일까지 상승을 해서 이 안으로 가둬놓을 거냐, 어, 요런 그림만 만들어놔도 그 다음 주 주가가 밀리더라도 받쳐줄 힘이 생긴다라는 거죠. 어, 그게 아니라 애매하게 요렇게 끝나버리면 뭐다? 다음 주 밑으로 갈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될지에 대한 부담감이 한 번 더 생기는 거고, 그에 비해서 코스피는 아직 위로 올라갈 자리가 많이 남았다. 그만큼 대형주들의 수급이 강하지 않았다라고만 보시면 돼요. 그렇게 크게 크게 강하지 않았다. 오늘 삼성전자가 어떻게 됐나 좀 볼까요? 음, 삼성전자가 애매했다라는 거죠. 그죠? 음, 그렇게 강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. 수급이. K 하이닉스. 어, 하이닉스는 그나마 좀 낫네요. 음. 그나마 얘가 유지를 했네요. 어쨌든 여튼 저튼 다른 업종들은 특별한 게 없었다. 이랬든 저랬든 어, 이천칠백이십 포인트, 이천칠백오십 포인트까지 한번 올라와야 된다고. 얘가 올라오는 기준을 만든다면 코스닥은 이 안에 들어가서 어, 구백사십 포인트, 오십 포인트까지도 갈 수 있는 기준 만들어 놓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지켜보자 어, 라고 볼 수 있고요. 기존에 이 제약업종 한번 말씀드렸었을 거예요. 어, 주가가 쭉 눌리는데 어, 얘가 왜 이렇게 빠졌나 했더니 기존에 음, 왜 이렇게 빠졌나 했더니 이 쌍봉의 모양을 문재인 정부 시작했을 때 고점 구백 포인트 갈 때 찍고 그 다음에 눌렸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찍고 나서 누르는 자리거든요. 그럼 여기서 어디까지 밀릴 거냐 우리가 판단을 했을 때 어, 제가 요 자리에서는 웬만하면 지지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밑꼬리를 달긴 했지만 그래도 그런 자리에서 뭐 한다? 어, 주가를 반등하는 그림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. 그나마. 어. 그럼 얘가 올라올 수 있는 기준 자체가 음, 오늘이 단기 저항의 자리인 거고요. 이 자리 뚫어내면 이랬든 저랬든 만 삼백오십에서 만 오백 포인트 정도까지 한 번 정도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요 자리에서 뭐가 나온다 이제? 뚫어 올릴 거냐, 그게 아니면 횡보할 거냐예요 이제. 이해되시죠? 어. 만약에 얘가 횡보할 거라면 시장 제약바이오보다 코스닥에는 다른 뭐 건설주라든지 다른 여타 종목이 그 자리를 메꿀 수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어, 어차피 제약바이오가 바닥 종목은 맞아요. 어, 대부분 바닥에 있는 종목들은 맞는데 문제는 뭐냐? 옆으로 횡보할 수 있다라는 관점이에요. 어, 시간을 빼먹을 수 있다. 어, 이건 이미 올라오는 종목이죠. 음.
그 외의 종목들은 다 바닥에 있다. 그럼 여기서 이렇게 튀는 그림을 만들어주면 좋지만 그렇지 못하면 횡보하는 그림을 만들어낸다라는 관점인 거예요. 그에 비해서 뭐 건설주들 오늘 조정을 좀 받기는 했지만요, 특별하게 나쁘진 않아요. 뭐 특수건설이라는 종목도 어, 나쁘지 않고요. 얘는 만 이천 원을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 관점인 거고요. 이제 어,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정도 N파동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관점이에요. 음. 그런 관점인 거고, 뭐 삼부토건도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렇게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. 어, 위에 저항은 좀 많아요. 가벼우니까. 뭐 신원종합개발도 바닥 대비해서 얘는 많이 올라왔죠. 백 퍼센트 정도 단기적으로 올라왔고, 어떻게 보면 단기 대장의 형태를 현재 취하고 있는 부분도 있는 모습인데요. 어, 얘는 이랬든 저랬든 이 만 이천 원 기준, 얘도 만 이천 원 기준 잡아야 돼요. 이 이상 밑으로 밀리면 이 구름대를 다 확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위로 한 번 더 혹은 쌍봉 만들어 놓고 주가를 이 안을 다 확인한다 라는 기준인 거고, 범양건설 같은 경우는 이 구름대 안으로 이제 갇혔죠. 그럼 오천사백오십 원 정도만 얘는 이탈하지 않으면 이랬든 저랬든 큰 흐름의 문제는 없다. 어. 요 안에서 버티고 빠져나가는 모습 정도 한 번 정도 만들어 놓고 누를 건지 아니면 횡보하다가 한 번 더 튈 건지를 판단할 수 있는 자리 중에 하나가 된다. 어, 매물도 어느 정도 소화를 했다라는 거고, 일성건설도 나쁘지 않아요. 음. 이랬든 저랬든 저항이 있는 요 위치까지는 한 번 정도 쏟아내고 지지받을 거냐, 뚫어 올릴 거냐, 아니면 무너질 거냐의 기준으로 바라보시면 됩니다. 이해되시죠? 뭐 제약바이오는 이따 여덟 시 반에 실시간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요. 그때 와서 뭐 이것저것 궁금하신 거 물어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뭐 대략적으로 이런 종목들 보고, 뭐 아침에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이긴 했고요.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 했는데 휴림로봇이 좀 아깝긴 해요. 음, 아깝긴 한데 얘는 저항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얘는 천이백오십 원 기준으로 이 자리 위로 안착만 하면 천오백 원에서 천육백 원대까지도 열려 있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. 대신 넘기느냐 못 넘기느냐가 중요한 자리다, 여기가. 어, 오늘 그 자리를 맞고 떨어졌다. 어, 그러면 이 종목만 이 자리를 넘길 거냐, 그게 아니면 여타 종목들, 다른 종목이 대장의 역할을 하면서 쏘아 올려줄 거냐의 기준이에요. 어, 그러면 여기 기준에서 이 갭자리를 메꾸고 갈 거냐, 아니면 내일 시가 자체를 갭을 띄어서 위로 쏴줄 거냐만 확인해 보면 되는 부분 중에 하나라는 거고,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도 뭐 어제 말씀드린 흐름처럼 일단은 움직였다. 그죠? 위에서 거래를 터트렸고 요 자리 못 뚫었어요. 삼만 오천 원. 어, 딱 여기에다가 체크를 해놨던 자리인데 요 자리를 지금 당장 못 뚫었다라는 거고, 그러면 한 번 더 삼만 천이백 원, 삼만 천 원 부근까지 눌러놓고 갈 거냐, 누르고 갈 거냐, 그게 아니면 오늘 어느 정도 매물 소화를 한 기준에 따라서 내일 위로 올리면서 뭐다? 거래를 한 번 더 터트릴 거냐예요. 어, 그러면 바로 가는 거고, 그게 아니라 한 번 더 눌러서 삼만 천 원 부근까지 밀었다 갈 거라면 하루 정도 더 볼 수 있다. 근데 이 삼만 천 원까지 밀리고 나서 위로 올라올 때 삼만 삼천오백 원 위로 안착하지 못하면 뭐한다? 어, 나가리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그럼 흐름을 또 오랜 시간 또 잡아둔다. 어, 무상증자 할 때까지 기간이 한 달 이상 있기 때문에 최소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더 잡아놓을 수가 있어요. 그럼 내일은 뭐다? 무조건 위로 쏘는 자리가 한번 나와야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. 오늘 뭐 진단키트들 애들이 대부분 쉬었거든요. 엑세스바이오만 약간의 뭐 호재성 뉴스로 반등은 했지만 저항을 맞았고요. 왜냐면 갈 놈이 없으니까, 누군가 가줘야 되는데 가는 놈이 없으니까 덩달아 밀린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튼 나머지는요, 이따 저녁 여덟 시 반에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. 어, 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에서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.